안녕하십니까. 이코노미 한국사의 강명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OT 시간입니다. 예, 제가 이 공무원 그 시험 전체에 대한 내용을 개요를 설명하려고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코노미 한국사 문제풀이반입니다. 그러니까 9급 공무원 문제풀이반. 이론 강좌도 따로 있습니다. 이론 강좌를 듣고 이 강좌에 오시면은 훨씬 더 수월합니다. 훨씬 더 수월합니다. 9급 공무원 강좌는 둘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론 강좌가 있고 문제풀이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론 강좌를 듣고, 이론 강좌는 이론과 문제 비율이 얼마 정도가 되냐 그러면 이론 강좌가 한 8 정도, 문제는 한 2 정도. 가볍게 기본적인 문제 조금씩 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풀이반 강좌는 이제 비율이 정반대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인 개념은 설명을 합니다만 문제풀이 중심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론 강좌를 안 듣고 바로 일이 들어오면은 이런 내용을 수업 시간에 했나? 이렇게 할 텐데, 그건 당연히 이론 강좌가 선결된다라는 전제 조건이고요. 그런데 또 시간이 쫓기는 수험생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분명히 저는 또 기본적인 개념은 조금씩 다 정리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저는 두 개 다 드릴 형편이 안 됩니다. 이거 하나만 들어야 됩니다. 라는 어쩔 수 없이 없는 수험생을 위해서 또 기본적인 개념은 제가 또 표로 다 정리를 해서 올리고 거기에 대한 설명을 다 하고 있습니다. 좀 불충분하게, 조금 부족하긴 할 겁니다. 총 25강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각 단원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들은 조금씩 제가 표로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출문제, 뭐 대표적인 유형 문제도 볼 것이고 기출문제, 그리고 실전 문제를 차례차례로 이렇게 하도록 합니다. 강좌 구성은 일반적으로 이제 그런 강좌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걸 알아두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안내하고 싶은 것은 이제 첫째가 이거예요. 첫 번째가, 아유, 이거 뭐냐? 지금까지 이제 2010년부터 2013년까지만 제가 이제 참고해 보았는데, 공무원 한국사의 영역별 출제 빈도입니다. 어떤 부분에서 주로 출제되는지를 한번 쭉 이렇게 표를 놓고 제가 점검을 해봤더니만, 선사시대 및 국가의 형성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우리가 흔히 말하면 뭐 구석기, 신석기, 그 다음에 뭐 부여, 고구려, 옥제, 동해 여긴데, 평균적으로 2010년도도 2개, 2011년도 2개, 2012년 국가직 3개, 그 다음에 상반기, 하반기에서 이때가 조금 비중이 높아졌어요. 그러더니만 바로 2013년에, 2012년에 비중이 높아지니까 23년에 비중을 바로 낮춰버렸잖아요. 그렇죠? 평균적으로 2개 정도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삼국시대하고 남북국을 이렇게 나누기도 했는데 보통 묶어둘 필요도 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면 이제 고대 국가라고 하는데, 자, 두 개 묶어도 뭐 두 개, 세 개, 하나 포함하면 네 개. 2011년은 비중이 낮았고 2012년에 상대적으로 두 개, 두 개 정도. 그러니까 두 개 합치면은 남북국 시대까지 합치면 네 문제 정도씩 나온다는 얘기죠. 여기는 한 세 문제 정도. 그러니까 2012년이 압도적으로 비중이 좀 높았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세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중세는 고려라고 봐야 되는데, 2010년에는 국가직, 지방직 이제 각각 한 개, 세 개. 2011년에 비중이 높아졌어요. 여기 이제 포인트. 이때 비중이 높아졌네요. 2012년도 3개, 3개. 상당히 비중 높았죠. 그런데 2013년에 압도적으로 비중 높아졌어요. 압도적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근세라고 되어 있는데, 근세는 언제냐? 조선, 흔히 말하면 우리의 조선 전기죠. 2010년에는요, 5개, 3개입니다. 2010년에가 조선 전기가 가장 많았죠. 2011년은 2개, 1개, 예, 2개, 5개. 아, 2012년도 비중 높고요. 그 다음에 2013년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아지죠. 예, 압도적으로 높아집니다. 그 다음, 그러니까 이 두 개, 고려와 조선시대 비중이 상당히 높아진 거죠. 2013년도 통계로 한다면. 그 다음에 이제 근대 태동기니까 이건 조선 후기죠. 2010년에는 예, 국가직 1개, 지방직 3개. 2011년에는 3개, 4개. 예, 상당히 제일 비중이 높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012년 4개, 1개. 그 다음에 2013년 2개, 4개. 여기도 비중이 비교적 높은 편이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근대 개항이죠. 대원군부터 시작해서 이제 갑신정변까지인데 갑오개혁까지입니다. 3개, 1개, 2개, 3개. 여기 높죠. 여기도 좀 높고요. 그 다음에 1개 비중 낮아졌고요. 2개, 2개 그냥 보통 비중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민족 독립운동이죠. 하나, 2개, 5개, 1개. 이때 비중이 좀 높았고, 그 다음에 2개, 2개 평균적, 2개, 3개 평균보다 조금 높았고요. 그 다음에 현대사회 4개, 2개 이때가 제일 2010년에 이때가 제일 많았고요. 두 번째로 많았고요. 하나, 2개 정도는 보통이고, 이것도 보통이고, 이것도 보통이고. 그 다음에 전체 개요, 이건 통합입니다. 통합형입니다. 문제 어떤 시대가 아니라 통합형인데 뭐 하나, 하나, 3개 없고 지금 하나 장부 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통합형도 경우에 따라서 한 문제 정도 나온다는 건데, 자, 우리가 가장 최근인 2012년하고 2013년을 보면은 공통되는 게 요 부분이잖아요. 요 부분. 요 부분이 비중이 높다라는 거잖아. 요 부분. 그러니까 언제야? 고려시대, 조선시대야. 그렇죠? 최근에 2012년, 2013년을 통계로 한다면, 2년간 통계로 본다면 고려시대 문제하고 조선 후기까지가, 이렇게 조선 후기까지가 문제의 빈도가 가장 압도적으로 많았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 단원이 당락을 좌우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많은 게 요거죠, 요거. 그렇죠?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많은 게 이제 민족운동이 이제 그나마 상대적으로 요 정도 되는 것이죠. 이렇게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선사시대도 일부는 좀 있습니다만, 아무튼 결론적으로 고려시대 조선 후기 여기가 당락을 좌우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구나. 하지만 전체적으로 어때요? 편중된 부분은 세 군데가 조금 편중되긴 하지만 거의 다 골고루 최소한 한 문제 이상은 다 출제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일단 여러분들이 요 세 파트, 고려시대, 조선전기, 조선후기 이 부분이 취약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건 상황이 종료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이 부분은 정말 꼼꼼하게 하나도 빠트림 없이 세세하게 잘 봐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두 문제, 세 문제 나오는데 틀려버리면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공부에 초점을 맞춰야 될 부분은 이 부분이다라는 거. 그래서 전체적인 출제 빈도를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습 전략을 어떻게 세울 것이냐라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이 두 번째 이제 학습 전략인데, 한국사는 전체적인 흐름 상당히 중요합니다. 전체적인 흐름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흐름을 놓치면 안 됩니다. 전체적인 흐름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시대의 흐름을 물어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사는 어느 한 날 갑자기 하나 뚝 떨어지는 부분은 없어요. 그러니까 흐름을 잘 파악하는 것이 좋겠고요. 흐름을 파악하려면 이제 문제도 고루고루 나오니까 각 시대별 특징을 파악해둬야 되겠고요. 두 번째, 한국사 교재가 있어요. 이론반에서 쓰고 있는 슈퍼 한국사 같은 경우인데 이걸 봐도 좋고요. 뭐 아니면 자기가 뭐 전 고등학교 때 사용했던 한국사 교과서가 있는데 쓸까요? 뭐 제가 말리진 않겠습니다만 그걸로 합격은 제가 보장은 못하니까 그거 뭐 알아서 하시고요. 이런 한번 내용을 꼼꼼히 읽는데 정독해야 돼요. 정독. 천천히 꼼꼼하게 읽고 정확한 정리가 돼야 돼요. 정확한 정리. 여러분이 혹시 정리가 힘드시면은 이렇게 표로 제가 올려놓은 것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핵심 키워드, 단어죠, 단어. 이런 것들은 암기해야 돼요. 암기 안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어떤 과목이든 암기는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전체를 암기하는 거 아닙니다. 키워드를 암기하는 거죠. 예를 든다면 조선 후기의 농업기술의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 그러면 이양법이 보급됐습니다. 이양법이 보급돼서 어떻게 나타났냐. 이양법의 보급으로 광작이 이루어져 갖고 광작은 농민층의 계층 분화, 농민의 계층 분화가 일어납니다. 농민의 계층 분화가 일어나서 하나는 양반 가고 하나는 소작농이 되고 뭐 이렇게 된다. 또 하나 상품화폐 경제가 발달합니다. 그것이 서민문화를 발전시키고 그것이 신분제 변동합니다. 이거는 흐름으로 파악하는 거고요. 이런 건 흐름을 파악입니다. 이거 외우는 게 아니에요. 그 대신 뭘 외운다? 이건 외워야 되죠. 이양법, 이건 외워야 돼요. 이게 키워드예요.
키워드 이런 걸 외우는 거죠. 알겠죠? 이걸 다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이양법은 이양법의 장점이 뭐냐 그러면 이양법은 일단 첫째, 노동력이 절감한다. 노동력이 절대적으로 준다. 그러니까 노동력이 주니까 한 사람이 경작할 수 있는 면적이 넓어진다. 그럼 광작이죠. 그렇죠? 그러면 넓어지면 옛날에 6명이 하던 일을 이제 한 명만 한다. 그러면 한 명은 부농이 되는 거고 못하는 사람은 빈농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만큼의 노동력이 줄고 생산력이 늘어나니까 상품화폐 경제가 발달하고, 그러면 상품화폐 경제가 발달하면 농민들도 자본 축적이 되고, 그러면 서민 문화가 발달하게 되고, 이건 신분제도. 이렇게 전체 흐름이 있지만 그중에 키워드는 딱 잡아서 외워야 되죠. 이걸 전체를 외우는 게 이거다라는 거죠. 세 번째, 통합 문제도 대비해야 돼요. 그래서 지도, 도표, 사료 이런 것들을 잘 살피시기 바랍니다. 그런 게 시험에 나온다는 게 아니라 그런 걸 통해서 시대를 물어볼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꼼꼼하게 챙겨두시고요. 네 번째, 헷갈리는 부분이 자주 나올 거예요. 뭐 특히 이제 근대 민족운동으로 가면 단어들이 비슷비슷한 단어들이 많아요. 헷갈리는 분들은요, 메모를 해서 좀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메모해서라도 외워두세요. 그다음 마지막에 이제 기출문제죠. 이거 꼭 풀고 가야 돼요. 기출문제 꼭 풀어야 됩니다. 문제는 이 기출문제 푸는 것도 요령이 있어요. 한 번 풀고 끝내면 안 되는 거죠. 한 번 풀고 틀린 것들은 별표 체크합니다. 틀린 것 별표 체크합니다. 두 번째 다시 한번 또 풉니다. 근데 별표 틀렸는데 또 풀려요. 또 틀려. 이렇게 별표 두 개짜리는요. 아, 이 부분은 내가 제대로 정리가 안 된 거죠. 그러면 그 문제만 오답 노트 하는 건 안 돼요. 그 전체 소단원, 틀린 문제들은 소단원 전체를 정리하고 핵심 단어, 핵심 내용은 어떻게 한다? 암기한다. 이렇게 돼야 돼요. 그 부분만 하는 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 문제만 보는 건요, 문제가 그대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 문제가 약간 뒤틀려서 유형이 조금 바뀌어서 나오면 또 틀리거든요. 안 됩니다. 소단원 전체를 다시 한번 점검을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단계적인 공부를 해 주셔야 여러분들이 한국사에서 무난한 점수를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얻으실 겁니다. 최근에 그 공무원 시험이 뭐 학력 제한, 뭐 나이 제한 이런 게 없잖아요. 특히 나이 제한 같은 게 이렇게 더 없어지면서 자격 제한이 많이 완화되니까 뭐 공무원을 응시하는 사람들이 점점점 많아지고요. 특히 뭐 나이 드신 분들도 뭐 직장 생활이 불안해지면은 정년 퇴직하고도 공무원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40, 50대, 최근에 뭐 60대까지도 합격자가 간혹 나오기도 합니다. 경쟁이 치열해지죠. 경쟁이 치열해지는 만큼의 쉽게 나오는 거는 절대로 틀리면 안 되는 거죠. 봐요. 쉬운 문제를 다 맞춘다는 전제가 돼야 돼요. 그리고 틀린 문제는 내가 어려운 문제는 나도 어렵지만 상대방도 어려우니까 서로 같이 틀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쉬운 문제 틀려버리면 상대방이 맞는데 내가 틀려버려요. 끝나는 거죠. 절대로 쉬운 문제 틀리지 않는 것은 문제를 푸는 과정, 지금 현재 이 문제풀이반이지만 문제를 풀이할 때 항상 옳지 않은 거, 옳은 것들, 항상 이런 것들에 헷갈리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문제 풀 때 꼼꼼하게 밑줄 딱딱 그어가면서 문제에 실수를 하지 않는, 왜? 공무원 시험에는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웃음이 나올 정도로 뭐 이런 문제가 이렇게 쉬운 문제가 할 정도로 웃음이 나올 만큼 쉬운 문제도 나와요. 근데 그런 거 틀려봐요. 그럼 상황 종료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쉬운 문제 안 틀리도록 하는 방법은 항상 문제를 풀 때 꼼꼼한 자세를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제가 이제 문제풀이반에 대한 OT를 하는 것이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열정만 갖고 오십시오. 저는 거기에 담아드리겠고요. 우리말의 시작은 반이라고 했죠. 이 강좌를 듣는 게 시작입니다. 이제 1강부터 하고 마지막 하나 더 완강하셔야 됩니다. 제가 많은 인강을 해보지만 완강하는 학생들이 전체 처음 수강했던 학생 중에 많지 않습니다. 완강해야 여러분 합격이 됩니다. 25강에서 여러분 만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